수 있는데. 자, 여러분. 자, 허재. 허재. 나할수있는자기 하겠다, 자기 하겠다. 2점, 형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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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점이점이점 여기서, 자, 여기. 2점, 여기서, 자, 여기서. 이거 모든 거 한번 해가지고 넣으면 어, 동점. 점 동점으로 넣기. 오케이, 오케이. 형, 이번다다 비도 내려와. 비만 고 방송 다 해, 다 해. 다 해, 다 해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돼 빼주고 와. 맞고 비 맞는 게 의미가 없어서 안 됐다기 안될는데 그래. 나만 나만 려야 오늘? 그내 <laughs> 아, 아, 우리 그래. 다음, 찍잖아. 그래. 아, 다음 주에 찍아 다음 주에 나올게 나도. 다 불도 강풍기부터. 자, 자, 강풍기 오세요. 자, 한 시간 한시 어이, 이 뭐야? 왜 이래? 어왜 이래? 자, 강풍기 오시고. 강풍기 우리가 할게 우리. 가이 뭐야? 왜 이래? Anyway, 거, 그걸 뚫고 자. 우들어세요간자맞자 자, 주세요. 잘 하겠다. 할수 있다. 자, 주세요. 다할수 있다. 할수 있다. 자, 올주다할수 있다. 문제가 우리 팀에 폭탄이 있다니까. 그제랑 김영체가그래다고 자 이렇게 해서 아영의 <laughs> 학생회장은 허 가빈댄서 사니까 하나 가져와도 돼. 그러네. 그래도 또, 우리, 우리 어? 형, 물 맞고, 머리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아, 이동합당하자 아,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